영종도 인파 몰려 연유진 참여 행사 현장 분위기 최고조. 가수 인기가 전례 없는 열기 조성. 1. 서론, 영종도 행사의 서막 전례 없는 기대감. 푸른 서해 바다를 품고 국제적인 관문 역할을 해오던 영종도가 최근 문화와 예술, 그리고 대중음악의 뜨거운 열기로 들끓고 있다. 단순한 공항도시의 이미지를 넘어 복합 리조트, 테마파크 등 다양한 문화 인프라가 확충되면서 수도권 시민들에게 새로운 여가와 휴식의 공간으로 급부상한 영종도. 그 중심에 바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성 솔로 가수 연유진의 특별한 행사가 있었다. 2025년 5월 25일 영종도 스카이 리조트 특설 무대에서 개최된 그녀의 팬 감사 이벤트는 단순한 가수와 팬의 만남을 넘어섰다. 이 행사는 영종도의 문화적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리고 지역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나아가 K-팝 팬덤 문화의 새로운 지평을 제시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으로 일찌감치 기대를 모았다. 이번 행사는 기획 단계부터 전례 없는 관심과 뜨거운 열기를 증명했다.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을 뿐만 아니라 국내외 수많은 팬들이 영종도로 향하는 발걸음을 재촉하며 행사의 성공을 기원했다. 미디어 역시 연유진의 일거수일투족에 주목하며 이번 행사가 몰고 올 파급 효과에 대해 심층적으로 다뤘다. 영종도 또한 폭발적인 인파를 수용하기 위한 교통 및 안전관리, 그리고 방문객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기 위한 다각적인 준비에 만전을 기했다. 본 기사는 영종도에서 펼쳐진 연유진 행사의 생생한 현장 분위기를 심층적으로 조명하고 그녀의 독보적인 인기가 어떻게 전례 없는 열기를 조성했는지 면밀히 분석하고자 한다. 새벽부터 북적였던 행사장 풍경부터 연유진의 전율적인 무대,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까지 영종도의 밤을 뜨겁게 달군 그날의 감동적인 순간들을 독자들에게 생생하게 전달할 것이다. 또한 이번 행사가 영종도 지역경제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과 K-팝 산업에 던지는 시사점까지 폭넓게 다루며 가수 연유진이 단순한 엔터테이너를 넘어 우리 시대의 문화 아이콘으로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심층적으로 고찰할 것이다. 영종도의 새로운 역사를 쓴 연유진 행사의 모든 것을 지금부터 펼쳐 보인다. 2. 행사 전야, 뜨거운 관심과 준비 과정. 연유진의 영종도 팬 감사 이벤트가 공지되자마자 그 열기는 가히 폭발적이었다. 일찍이 그녀의 소속사 스타라이트 엔터테인먼트가 발표한 이번 행사의 주최 측은 팬들에게 보답하는 의미를 담아 특별한 무대와 소통의 시간을 마련하겠다고 천명했다. 하지만 그 기대는 단순한 팬미팅을 넘어선 한류 스타의 파급력이 응축된 문화 현상으로 빠르게 확산되었다. 2.1. 티켓 예매 열기, 티켓팅 전쟁 속 찰나의 매진 신화. 행사의 핵심은 단연 티켓 예매였다.
2025년 4월 20일 오후 8시 국내 최대 티켓 예매 플랫폼인 티켓마스터 코리아를 통해 단독 오픈된 예매는 시작과 동시에 전국 팬들의 손가락 전쟁을 유발했다. 수십만 명의 동시 접속자가 몰리면서 서버가 마비되는 현상은 이미 예상된 수순이었다. 접속 대기열은 순식간에 수십만 명을 넘어섰고 연유진 티켓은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장악했다. 결과는 그야말로 별표 별표 매진 신화 별표 별표였다. 무려 1만 2천석 규모의 영종도 스카이 리조트 야외 특설 무대 좌석이 단 1분 37초 만에 모두 팔려나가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다. 이는 최근 5년 내 국내 단일 가수 행사 중 가장 빠른 매진 기록으로 연유진의 압도적인 팬덤 파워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대목이었다. 예매에 성공한 팬들은 환호성을 질렀지만 실패한 팬들은 아쉬움과 함께 피케팅, 피 튀기는 티켓팅 이라는 신조어를 실감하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절규했다. 중고 거래 사이트에서는 정가의 몇 배에 달하는 단표가 기승을 부렸고 소속사는 즉각 암표 거래에 대한 강력한 제재와 팬들의 주의를 당부하는 공지를 발표하며 사태를 주시해야 했다. 2.2. 팬덤의 조직적인 움직임, 유진별의 위력. 연유진의 공식 팬클럽 별표 별표 유진별 별표 별표는 이번 행사를 위해 전례 없는 조직력과 열정을 보여주었다. 티켓 예매 성공 여부와 관계없이 유진별은 행사 당일 연유진에게 최고의 추억을 선사하기 위한 치밀한 계획을 수립했다. 공식 팬카페와 SNS 채널을 통해 응원 슬로건, 문구 투표 단체 응원법 연습 영상 공유 굿즈 공동 구매 지역별 팬 모임 활성화 등 다채로운 활동을 전개했다. 특히 팬들이 직접 기획한 별표 별표 별빛 웨이브 프로젝트 별표 별표는 밤하늘을 수놓을 장관을 연출할 계획이었다. 미리 배부된 특수 제작된 LED 팔찌가 연유진의 노래에 맞춰 색깔과 빛의 패턴을 바꾸며 마치 밤하늘의 별들이 춤추는 듯한 환상적인 분위기를 만들기로 했다. 이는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기술적인 협업이 결합된 결과물로 단순한 응원을 넘어선 예술적인 팬덤 문화를 보여주는 사례로 주목받았다. 유진별 운영진은 행사 안전을 위한 팬들의 자발적인 질서 유지와 쓰레기 없는 깨끗한 행사장을 만들기 위한 캠페인도 적극적으로 전개하며 모범적인 팬덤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2.3. 영종도의 준비, 안전과 환대를 위한 다각적인 노력. 연유진 행사의 영종도 개최는 지역사회에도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영종도 스카이 리조트는 물론 영종도 지자체와 지역 상인들은 이번 대규모 행사가 지역 경제에 미칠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기대하며 분주하게 움직였다. 영종도 경찰서는 행사 당일 예상되는 교통 혼잡에 대비하여 특단의 대책을 마련했다. 행사장 주변 주요 도로의 교통 통제 계획을 수립하고 임시 주차 공간 확보 및 대중교통 이용을 독려하는 홍보를 강화했다.
또한 행사장 내외부의 안전관리를 위해 경찰 병력을 추가 배치하고 소방당국과의 긴밀한 협조를 통해 만약의 사태에 대비한 비상계획을 점검했다. 영종도청 관계자는 연유진 씨의 행사가 성공적으로 치러질 수 있도록 모든 행정력을 동원하고 있다며 방문객들이 안전하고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영종도 스카이 리조트 측은 대규모 인원 수용을 위한 시설 점검과 더불어 방문객 편의를 위한 서비스 강화에 나섰다. 임시 매점 및 식음료 부스를 추가 설치하고 안내 요원을 대폭 증원하여 원활한 동선 확보와 정보 제공에 힘썼다. 또한 리조트 내 숙박시설은 이미 행사 공지 직후 만실을 기록하며 연유진 효과를 톡톡히 누렸다. 지역 상권 역시 특수를 기대하며 들썩였다. 행사장 주변의 식당, 카페, 편의점 등은 재료를 평소보다 2배 이상 확보하고 아르바이트생을 추가로 고용하며 손님 맞이에 분주했다. 몇몇 상점은 연유진 팬들을 위한 특별 할인 이벤트를 준비하거나 그녀의 노래를 매장 배경음악으로 틀어 분위기를 고조시키기도 했다. 이는 단순한 경제적 이득을 넘어 지역 주민들이 이번 행사를 함께 즐기고 환영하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기여했다. 2.4. 미디어의 주목, 연유진 효과에 대한 기대감 증폭. 행사 전부터 언론과 미디어의 관심은 뜨거웠다. 주요 방송사들은 연유진의 영종도 행사를 뉴스 속보로 다루며 그녀의 인기를 조명했고, 연예 전문 매체들은 매일같이 행사 준비 상황과 팬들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보도했다. 연유진, 영종도를 들썩이게 하다가 K-팝 여왕, 영종도 상륙 임박, 7만 2천 팬 운집 예상, 영종도 발칵이 등 자극적인 헤드라인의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다. 특히 이번 행사가 영종도의 새로운 문화 허브 이미지 구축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분석 기사가 많았다. 국제공항을 통해 유입되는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K-팝의 매력을 선보이고 영종도가 가진 관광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었다. 이는 연유진의 행사가 단순히 개인의 콘서트를 넘어 지역과 국가의 문화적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이어졌다. 언론들은 이번 행사를 통해 연유진 효과가 영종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대외 이미지 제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하며 행사의 성공적인 개최를 염원했다. 3. 행사 당일 영종도를 뒤덮은 팬심의 물결. 2025년 5월 25일 영종도의 새벽은 평소와 달랐다. 해가 뜨기도 전부터 섬 전체는 알 수 없는 들뜬 기운으로 가득 찼다. 이날만큼은 대한민국 국제공항의 관문이라는 수식어 대신 가수 연유진의 뜨거운 팬심이 모이는 유진별의 성지로 영종도는 그 위상이 뒤바뀌었다. 오전 10시부터 시작될 예정이었던 행사는 이미 새벽 5시부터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팬들로 인해 장사진을 이루기 시작했다.
3.1 새벽부터 북적이는 행사장, 열정으로 물든 영종도의 아침. 영종도 스카이 리조트 특설 무대 주변은 이른 새벽부터 인산인해를 이루었다. 서울, 부산, 광주 등 국내 주요 도시들은 물론 일본, 중국, 태국, 베트남 등 해외 각국에서 비행기를 타고 날아온 팬들까지 그들은 밤샘의 피로에도 불구하고 얼굴에는 기대감과 설렘이 가득했다. 행사장 입구에는 수십 개의 대형 캐리어와 돗자리가 줄지어 놓였고 팬들은 서로 연유진의 노래를 따라 부르거나 팬클럽 응원봉을 흔들며 밤샘 줄서기에 지루함을 달랬다. 특히 눈에 띄었던 것은 팬들의 연령대였다. 10대들의 톡톡 튀는 에너지부터 2030세대의 열정적인 응원, 그리고 4050세대 중장년층의 따뜻한 미소까지 연유진의 음악이 모든 세대를 아우르고 있음을 증명하듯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었다. 가족 단위로 행사장을 찾은 관람객들도 적지 않았다. 한 중학생 팬은 엄마랑 같이 왔는데 연유진 언니 노래는 엄마도 좋아해서 같이 즐길 수 있어서 좋아요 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아이돌 팬덤에서는 흔치 않은 풍경으로 연유진이 쌓아온 음악적 스펙트럼과 대중적 인기를 실감케 하는 대목이었다. 3.2 교통마비와 인파관리, 축제를 위한 값진 혼잡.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인파가 몰리면서 영종도 내 교통은 그야말로 별표 별표 마비 수준 별표 별표에 이르렀다. 공항철도 영종역과 공항버스 정류장은 이른 아침부터 연유진 팬들을 실어 나르는 거대한 물결로 변모했고 행사장으로 향하는 도로는 팬들의 차량과 대중교통으로 가득 차 거대한 주차장을 방불케 했다. 평소 10분이면 갈거리를 1시간 이상 소요하는 상황이 곳곳에서 발생했다. 그러나 혼란 속에서도 팬들은 비교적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려 노력했다. 영종도 경찰과 스카이 리조트 측에서 파견된 안전요원, 그리고 유진별 팬클럽 자원봉사자들은 연신 확성기로 동선을 안내하며 인파를 통제했다. 자원봉사자들은 새벽부터 미리 나와 쓰레기통을 비우고 팬들에게 물과 간식을 나눠주며 궂은 일을 마다하지 않았다. 교통체증으로 지친 팬들도 짜증보다는 축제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분위기였다. 이 정도 혼잡은 연유진 언니를 보러 오는 당연한 대가죠. 모두가 같이 고생하고 있다는 생각에 오히려 더 끈끈해지는 것 같아요. 라며 너스레를 떠는 팬들의 모습에서 뜨거운 팬심을 엿볼 수 있었다. 덕분에 예상치 못한 규모의 인파에도 불구하고 큰 안전사고 없이 인파 통제가 이루어질 수 있었다. 3.3 팬심을 사로잡는 이벤트 부스, 오감을 만족시키는 즐거움. 행사장 주변에는 공식 굿즈 판매 부스와 더불어 다양한 팬덤 이벤트 부스들이 마련되어 축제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켰다.
유진별 두영진이 직접 준비한 별표 별표 연유진 갤러리 부스 별표 별표는 팬아트 전시, 연유진의 데뷔부터 현재까지의 활동 사진을 전시하여 팬들의 추억을 자극했다. 특히 연유진이 직접 손글씨로 쓴 메시지가 전시된 코너는 팬들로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다. 팬들은 3355 모여 사진을 찍고 서로의 감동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다양한 비공식 굿즈를 판매하는 팬 부스들도 인기를 끌었다. 연유진의 얼굴이 새겨진 부채, 포토카드, 심지어는 그녀의 별명에서 따온 캐릭터 상품까지 팬들이 직접 제작한 독특하고 아기자기한 굿즈들은 팬들의 지갑을 열게 만들었다. 굿즈 구매를 위해 길게 늘어선 줄은 연유진의 인기가 단순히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고 그녀의 모든 것을 사랑하는 팬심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또한 팬클럽에서 마련한 별표 별표 팬메시지 작성존 별표 별표에서는 팬들이 연유진에게 보내는 손글씨 메시지를 직접 작성하여 대형 보드에 붙이는 이벤트가 진행되었다. 팬들은 늘 빛나는 별이 되어줘, 언제나 연유진 편이야, 사랑해요, 언니 등 진심을 담은 메시지를 빼곡히 채워 넣으며 무대에 오르기 전 연유진에게 팬들의 사랑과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특별한 통로를 마련했다. 이 모든 이벤트 부스들은 행사가 시작되기 전부터 팬들에게 다양한 즐거움을 선사하며 축제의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4. 연유진, 무대에 오르다. 전율의 순간. 오후 7시, 드디어 모두가 기다려온 그 순간이 다가왔다. 영종도 스카이 리조트 특설 무대는 이미 1만 2천여 팬들의 열기로 후끈 달아올라 있었다. 낮 동안의 북적임과 기다림 속에서도 지치지 않던 팬들은 무대 조명이 일제히 꺼지고 암전되자 일제히 숨을 죽였다. 이윽고 웅장한 오케스트라 사운드가 깔리고 무대 중앙 스크린에 연유진의 카리스마 넘치는 실루엣이 등장하자 장내를 압도하는 함성이 터져나왔다. 야광봉을 든 팬들의 손이 일제히 하늘로 솟구치며 푸른빛의 물결을 이루었고 그야말로 별표 별표 별빛 웨이브 별표 별표가 영종도의 밤하늘을 수놓는 장관이 연출되었다. 4.1 등장과 동시에 폭발하는 함성, 영종도를 뒤흔든 에너지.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화려한 레이저 쇼와 함께 연유진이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무대 중앙에 나타났다. 그녀의 등장은 마치 거대한 에너지가 응축되었다가 한순간에 폭발하는 듯했다. 팬들은 약속이나 한 듯 현, 유, 진을 연호했고 함성은 영종도 전체를 뒤흔드는 듯했다. 그녀의 첫 곡은 2024년 발매와 동시에 음원 차트를 석권했던 메가 히트곡 별표 별표 드림위버 별표 별표였다. 강렬한 비트와 연유진 특유의 파워풀하면서도 섬세한 보컬이 어우러지며 시작부터 팬들의 심장을 뜨겁게 만들었다.
연유진은 무대를 완벽하게 장악했다. 완벽한 라이브 실력은 물론 곡의 분위기에 맞춰 시시각각 변하는 표정 연기와 절도 있으면서도 유려한 안무는 팬들의 눈을 떼지 못하게 했다. 무대 위 그녀의 모든 움직임 하나하나에 팬들은 열광적인 환호와 박수로 화답했다. 특히 드림위버의 하이라이트 부분에서 연유진이 폭발적인 고음을 뿜어내자 팬들은 일제히 떼창으로 화답하며 완벽한 하모니를 만들어냈다. 이는 단순한 응원을 넘어선 가수와 팬이 음악으로 하나 되는 경이로운 순간이었다. 4.2 명불허전 라이브 무대, 귀를 사로잡는 마법 같은 가창력. 드림위버로 강렬한 시작을 알린 연유진은 이어진 곡들에서도 라이브 여왕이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다. 그녀는 발라드곡 별표 별표 그대에게 별표 별표를 부를 때는 감성적인 목소리로 팬들의 눈물을 훔치게 했고, 댄스곡 별표 별표 일렉트릭 쇼크 별표 별표에서는 폭발적인 에너지와 함께 빈틈없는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특히 그대에게를 부를 때는 무대 위에서 그녀의 목소리 외에는 어떤 잡음도 들리지 않았다. 1만 2천여 명의 팬들은 숨소리조차 내지 않고 그녀의 노래에 귀를 기울였고, 곡이 끝난 뒤에는 깊은 감동과 함께 우레와 같은 박수갈채가 쏟아졌다. 연유진은 매 곡마다 완벽한 무대 구성을 선보였다. 때로는 밴드 세션과 함께 라이브 밴드의 풍성한 사운드를 선사했고, 때로는 댄서들과 함께 칼군무를 선보이며 시각적인 즐거움까지 더했다. 무대 연출 또한 곡의 메시지를 극대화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드림위버에서는 화려한 조명과 특수 효과로 꿈을 향한 열정을 표현했고, 그대에게에서는 은은한 조명 아래 비 내리는 듯한 연출로 곡의 애절함을 더했다. 팬들은 역시 연유진, CD 삼킨 라이브, 무대를 씹어먹었다 등의 찬사를 쏟아내며 그녀의 무대에 대한 만족감을 표했다. 4.3 팬들과의 소통, 진심이 담긴 따뜻한 교감의 시간. 연유진의 무대는 노래와 퍼포먼스에서 그치지 않았다. 그녀는 중간중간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훈훈한 분위기를 이어갔다. 영종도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여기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어요. 라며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하자 팬들은 뜨거운 함성으로 화답했다. 그녀는 팬들의 슬로건을 하나하나 읽어주고 멀리 있는 팬들에게도 손을 흔들며 눈을 맞추는 등 섬세한 팬 서비스를 보여주었다. 이번 행사가 팬 감사 이벤트였던 만큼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코너도 풍성하게 마련되었다. 별표 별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연유진에게 별표 별표라는 코너에서는 사전에 팬들이 작성한 질문지 중 몇 개를 직접 뽑아 답해주는 시간을 가졌다. 가장 좋아하는 영종도 음식은, 다음 앨범 컨셉은, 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등의 질문에 연유진은 솔직하고 재치 있는 답변으로 팬들의 웃음을 자아냈다.
특히 한 팬이 언니의 가장 큰 행복은 무엇인가요? 라고 묻자 연유진은 잠시 생각에 잠긴 뒤 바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과 함께하는 것이 저의 가장 큰 행복이에요 라고 답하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일부 팬들은 그녀의 진심 어린 답변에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다. 또한 팬들과 함께하는 전유진 챌린지 코너에서는 무대 위 연유진의 춤을 따라 추는 팬들을 실시간 카메라로 비춰주며 함께 즐기는 시간을 가졌다. 어설프지만 열정적으로 춤을 추는 팬들의 모습에 연유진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박수를 보냈고, 이는 가수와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의 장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다. 4.4. 진심이 담긴 메시지, 팬들에게 전하는 약속과 감동. 행사의 마지막은 연유진이 팬들에게 전하는 진심이 담긴 메시지로 장식되었다. 그녀는 데뷔 초부터 지금까지 저의 모든 길을 함께 걸어주신 유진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거예요. 라며 울먹이는 목소리로 감사 인사를 전했다. 그녀는 또한 앞으로도 끊임없이 노력하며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팬들에게 보답하겠다고 약속했다. 특히 연유진은 여러분은 저에게 단순한 팬이 아니라 제 삶의 가장 빛나는 별이자 가족입니다 라고 말하며 팬들에게 깊은 유대감을 표현했다. 그녀의 진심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고 많은 팬들이 눈물을 쏟아냈다. 마지막 곡인 별표 별표 Forever Star 별표 별표는 팬들을 위한 헌정곡이었다. 그녀의 노래에 맞춰 팬들은 미리 준비한 변치 않는 별이 되어줄게라는 슬로건을 일제히 들어올렸고, 무대 위 연유진과 객석의 팬들이 서로에게 보내는 뜨거운 사랑의 메시지로 영종도의 밤은 아름다운 감동으로 가득 찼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팬들은 한동안 자리를 뜨지 못하고 여운을 즐기며 잊지 못할 영종도의 밤을 마음속에 새겼다.